지금 시장 전문가들 몇몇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시가격 급등에 따른 다주택자들이 보유한 일부 절세 매물이 삼, 사월에 나올 수 있다면서도 다만 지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최근에 공시가격이 급등을 해서 어, 많은 어, 주택 보유자들이 어떻게 할까 어, 고심하고 있는데 관련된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까 버틸까 공시가격 급등 기로에선 다주택자입니다. 올해, 공, 올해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십구 점 공팔 퍼센트로 이천칠 년 이후에 십사 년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이는 또 세부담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 상황, 공시가격 현실화율을 구십 퍼센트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그렇게 될 경우 최고세율이 육 퍼센트까지 적용되기 때문에 상당한 세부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매물 출회로 이어져서 가격이 하락할 것이냐 아닐 것이냐에 대한 얘기가 쭉 나오고 있죠. 그래프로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뭐 이런 기사 같은 거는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다 뭐 그런 내용이고, 전국의 공동주택 공시가격 상승률을 보게 되면 자, 경기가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경기가 무려 이십삼 점 구육 퍼센트, 네, 서울도 만만치 않죠. 십구 점 구일 퍼센트 올랐고, 가장 정말 정말 예상치 못하게 많이 올랐던 것은 세종입니다. 세종이 물론 작년에 가격이 엄청 급등했기 때문에 가장 많이 오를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무려 칠십 점 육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어마어마하죠. 가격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뭐 광주, 전남 뭐 이런 쪽에서도 조금 작은, 작게 오른 데도 있죠. 강원도 이런데. 어쨌든 전부 다 가격이 상승했기 때문에 공시가격도 올라간 모습을 보이고 있고, 변동률 추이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올라갑니다. 수직 상승했죠. 어, 최근 들어서 가장 수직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한 십여 년간 요 정도 선에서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요거보다 조금 높지 않을까라고 시장이 예상을 했는데 확 높여버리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당황한, 어, 주택 보유자들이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 뭐 여러 가지 현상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보유세 등에 대한 세금 부담이 가중되면서 임대료에 전가될 것이라는 우려, 이건 뭐 항상 나왔었던 얘기죠. 이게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전세가 월세로 바뀌는 이런 월세의 가속화 현상이 생기게 될 것이고, 그렇게 돼서 전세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에서 기존에 있던 전세까지 월세로 바뀌게 된다면 사실은 전세 가격이 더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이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고, 임대료 인상이 오 퍼센트 제한하는 것들과 그렇지 않은 것들의 가격 격차가 계속 앞으로 벌어질 걸로가, 벌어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시장 전문가들 몇몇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시가격 급등에 따른 다주택자들이 보유한 일부 절세 매물이 삼, 사월에 나올 수 있다면서도 다만 지난해 공시가격 현실화 로드맵에 따른 세금 부담 강화로 이미 매매나 증여를 통해 보유한 주택을 처분한 다주택자들이 많아 집값 안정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명심관 없다. 저도 이거 누차 말씀을 드렸었죠. 누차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이게 진짜 가격 안정을, 어, 시키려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보유세는 올리되 양도세를 풀어줘라. 그래서 다주택자들이 시장에 매물을 던질 수 있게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정부는 종부세는 정말 잘 올리고 있죠. 하나는 잘하고 있는데 또 하나 양도세를 풀어주는 거는 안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어, 정부는 집값을 잡을 의지가 없죠.
예, 집값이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사실 크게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집값이 올라가는 걸 어떻게 보면 약간 반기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집값이 올라가게 되면 공시가격을 올릴 수 있는 명분이 뚜렷해지는 거고, 공시가격을 올림으로써 과세 표준가격이 상승해서 세금을 세수 확보를 훨씬 더 합법적으로 많이 하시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 자금을 가지고 서민들에게 이제 그 소위 말해서 돈을 뿌리면서, 예, 지지층을 결집시키는 뭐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집을 갖는 거를 정부는 그다지 좋아하지 않죠. 내 집 마련을 해준, 해주는 정책을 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모든 걸 다 공공이 하고 모든 걸 다 임대주택화 시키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실제로 자산 증식의 그런 상황을 안 만들어주죠. 그죠? 대출도 좀 풀어주게 대, 대출도 좀 풀어주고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사다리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거를 다 걷어차고 다 임대주택하고 다 모든 거를 큰 정부에서 만들어내려고 지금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어, 집값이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별로 오히려 환영하고 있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공시가격 급등에 일 주택자들도 다주택자도 고민됩니다. 보유세에 대한 모의 분석을 해봤는데, 자, 보세요. 자, 지금 일 주택자분들도 보유세 부담이 높습니다. 자, 마래푸, 여러분 마, 많이 아시죠? 마포구의 마래푸 아파트는 작년까지는 삼백육십이만 원 냈는데 올해는 오백삼십삼만 원. 이건 재산세와 종부세를 합산한 금액입니다. 종부세만 따지면 오십만 원에다가 백사십만 원이니까 거의 한 세 배 가까이 상승을 한 모습이고, 은마아파트나 도곡렉슬이나 아크로 리버파크 같은 이러한 그 강남권에 있는 아파트를 갖고 있는 분들도 보유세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죠. 아크로 리버파크는 사실은 현재 완공된 아파트, 대규모 아파트 중에서는 가격 가장 비싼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포에 있는 건데. 그래서 이거는 삼십 평 하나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번에 이천팔백오십만 원 정도를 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제일 부담이 되는 종부세로 실제로 매물이 나올까 안 나올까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 왜냐면은 이게 진짜 집값이 잡힐 수 있는 지표가 되느냐 안 되느냐가 이번에 매물이 얼마나 어, 출회가 되느냐로 기준 가-, 가늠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은마나 도곡렉슬을 갖고 있다, 아, 이런 분들은 이제 그러니까 핵심 지역의 두 채를 갖고 있는 분들은 많이 고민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은 작년에 오천만 원, 그 짜증났는데 이번에는 일억 이천만 원을 내야 됩니다. 한 달에 천만 원을 내야 되죠. 보유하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천만 원을 내야 됩니다. 굉장히 부담스럽죠. 굉장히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런 분들 중에서도 아, 그럼 내가 한 채를 처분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강남에 두 채를 갖고 계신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강남에 두 채를 갖고 계신 분은 또 굉장히 기민하게 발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조금 전 기사에서 나왔듯이 작년에 증여가 가장 최고치를, 최고 수치로 기록했었죠. 웬만하면 다 증여로 어, 미리 준비를 해놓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차마 준비를 못한, 어, 강남에 두 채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 매도를 할 수도 있겠다. 왜냐면은 사실은 한, 한, 한 달에 천만 원 정도를 납부할 수 있는 능력자라고 판단은 되나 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잖아요. 그죠? 왜냐면은 예전에 사놨, 사놨던 분들, 강남에 오래 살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오르고 우연치 않게 한 채를 더 사서 집, 집이 두 채가 됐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많이 올랐다. 이런 분들은 소득은 적은데 재산 많은 분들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한 달에 천만 원이 부담이 되죠. 아, 내가 무슨 사업가고 굉장히 돈을 많이 벌어서 최근에 강남 산 사람들은 천만 원 낼 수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분들의 물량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은마나 도곡렉슬, 아크로 리버파크처럼 세 채 정도 있다. 그러면 이억 오천을 냅니다. 이억 오천. 더더욱이나 부담스럽죠. 네, 이런 분들도 한 채 정도는 정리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럼 이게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겠냐? 그렇진 않고요. 강남에 있는 물량 자체가 또 많지도 않을 뿐더러 강남에만 두 채, 세 채 갖고 있는 분들도 사실 그 수가 많지 않고 그런 숫자 있는 분들은 미리 준비한 경우가 많다. 그럼 이런 물건이 나오게 되면은 시장에서 예를 들어 삼십억에 팔렸다. 한 이십, 한 팔, 구억 정도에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가격이. 그럼 어떻게 돼요? 대기 수요자가 냅다 채가죠. 왜냐하면 강남은 여전히 전국적 수요를 갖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준 강남권에 있다가 강남권으로 입성하고 싶은 분들이 여전히 상당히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어 물건 나왔네? 냅다 팔고 자기, 그 자기 물건 팔고 얼렁 사는 거죠. 그러니까 상급지 이로, 이동하면서 갈아타기를 하는 수가 상당히 많아서 이런 것들이 가격이 하락하려면은 물량이 많이 쏟아지면서 그 물량 자체가 수요자, 구입하려는 수요자보다 물량이 더 많이 쏟아져야 되는데 쏟아지는 건 아주 일부일 것이고 대기 수요가 많기 때문에 강남의 가격이 떨어지겠느냐, 이번 종부세로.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 일부 물건 출회되고 시장에서 바로 소진되는 이런 현상이 생길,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강남권에 하나가 있고 비강남권에 하나가 있어요. 이런 케이스겠죠? 어, 이런 케이스는 여러분들 뭘 파시겠습니다? 뭘 파시겠습니까? 당연히 푸르지오 팔겠죠. 여러분들 은마 아파트 파시려는 분이 있나요? <laughs> 네, 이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어, 지금 신림동 푸르지오 일 차와 은마 아파트, 그러니까 핵심 지역과 비핵심 지역 굳이 상대적으로 나누자면 이런 지역에서 당연히 푸르지오 일 차를 팔겠죠. 만약에 이 두 채 갖고 계신 분이 이번에 거의 한 사천만 원 가까이를 내는데 어, 만약에 은마를, 저기, 푸르지오를 팔았다. 그럼 은마 한 채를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 은마 한 채 갖고 있는 사람은 한 팔백오십만 원 정도 내는 거죠. 거의 한 삼천만 원 가까이 세이브가 된 거잖아요. 그죠? 만약에 은마를 팔게 되면은 신림동 푸르지오만으로는 종부세 자체가 아예 안 나오겠죠. 그러면은 푸르지오를 팔게 되면 종부세가 없고 은마를 팔게 되면 한 팔백오십만 원 정도 종부세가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팔백오십만 원을 내고 은마를 보유하겠습니까? 팔백오십만 원을 아끼면서 신림동 아파트를 보유하겠습니까? 그 계산이잖아요, 결국은. 그죠? 그럼 당연히 은마를 보유를 하겠죠. 푸르지오를 팔고. 그러면 왜 그런 계-, 계산이 나올까요? 신림동 푸르지오 일 차가 일 년에 예를 들어서 뭐 오천만 원 오른다. 그러면 은마 아파트는 최소한 일억 이상 오르겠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은 오천만 원 이상 세이브기 때문에 오천만 원 이상 더 벌 수 있는데 팔백만 원 정도 낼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푸르지오 일 차보다 은마 아파트 오르는 게 팔백오십만 원 이상이기만 하게 되면 은마를 보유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보다 현저히 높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케이스에서는 어떻게 된다? 어, 그 강남권이 아니라 비강남권을 팔게 된다. 그러면은 강남권을 갖고 있는 사람, 강남 두 개니까 이건 무조건 강남권 아파트가 나오는 거고, 강남과 비강남권을 갖고 계신 분은 비강남권 아파트 매물이 나오게 됨으로써 강남 매물과 비강남 매물이 다 나오긴 합니다. 다 나오긴 하는데 그 수량 자체가 많지가 않다. 왜냐하면은 신림동 푸르지오가 은마랑 비교하니까 상대적으로 어, 처지는 거지. 이거 시, 서울에 있는 아파트잖아요. 그럼 경기도권에서 서울로 진입하려는 수요가 또 상급지 갈아타기를 하게 되면서 이걸 또 구입해 주겠죠. 그러니까 대기 수요는 충분하단 말입니다. 그래서 물량이 나오긴 합니다. 종부세로 인해서 종부세 부담스러운 사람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런 사람들이 물량을 내놓게 되면서 어, 시장에 물, 물건이 출회가 되는데 그 물량, 물건 수량이 대기하는 수요 대비 많아야지만 가격이 하락하는데 그 숫자만큼은 안 된다. 그래서 가격에는 영향을 안 미치고 물건이 나오고 소유권이 바뀌는, 그죠? 등기의 명의자만 바뀌는 현상이 생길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는 겁니다. 예, 그렇게 움직여지는 거, 움직여지는 거지, 여러분 기대처럼 종부세 폭탄이니까 사월달, 오월달 물건 떨어지면 그때 가서 사야지 안 됩니다. 제 말 확실히 들으세요. 사실 분, 사실 분들은 그냥 안 떨어져도 물건 나왔다 일단 사시는 겁니다. 물건 가격 안 떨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오, 유월달 지나잖아요. 그럼 다시 하반기에 물건 안 나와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종부세나 그 재산세 과세 기준일은 유월 일일이잖아요. 유월 일일 전에 팔았으면 팔았지 유월 일일 어차피 넘겼다. 그러면은 그냥 한 해, 올해에 보유세 내야 되기 때문에 일 년 더 버팁니다. 일 년 동안 또 올라갈 거니까. 그죠? 그래서 파실 분들은 오월 삼십일까지 잔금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매도자 입장에서는 지금부터 물건이 나올 겁니다. 지금부터 한 사월 중순까지, 네, 늦어야 사월 말 정도까지 나오는 물건이 최대고, 그 다음에 물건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월달, 유월달에 기다리는 게 아니라 지금으로부터 한 달 정도만 기다려보고 거기 나와 있는 매물이 전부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물건에서 가격이 안 빠졌다. 그러면 사셔야 되는 거예요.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거 더 떨어지길 기다린다? 안 됩니다. 제 말 명심하세요. 하반기에는 더 올라갑니다. 지금 종부세 이슈로 대해서 일시적으로, 어, 소위 말해서 이 어떤 보유세 공포감의 물건을 내놓으신 일부의 사람들이 있고, 이거에 부담스러운 일부의 사람들이 있는 거지, 그 나머지 분들은 전혀 팔 이유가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이거 그냥 아 종부세 폭탄이니까 뭐 엄청나게 올라서 가격 하락 겁니다, 이런 또 영상 찍으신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어, 보시면 압니다. 이 결과는 되게 간단해요. 지금 삼월 중순이니까 한 석 달, 넉 달만 기다리시면은, 어, 제 말이 맞는지, 그런 분들 말씀하시는 게 맞는지 확인이 될 겁니다. 그때 가서, 어, 확인해 보시면 되고, 어, 여러분들은, 어, 제 말을 믿고, 어, 집을 구입하실 분들은, 어, 오월달, 유월달이 아니라 지금부터 한 달 이내에 구입하시는 게 맞겠다, 맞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